한국 야구의 고비 상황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챔피언십 희망을 구하기 위해 대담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스타 투수 제임스 네일이 시즌 내내 결장하게 되면서 타이완 리그에서 갓 돌아온 삼십일 세 좌완 투수 에릭 스타우트를 영입하여 투수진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기아 스타우트는 타이완에서 한국으로의 여정이 눈 깜짝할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
타이거즈의 여정을 공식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 저녁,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에는 계약 절차와 팀 소개를 모두 마쳤고, 팔월 이십구일에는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불펜 세션을 진행하며 기아 타이거즈의 여정을 공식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범호 감독, 정재훈 투수 코치, 그리고 팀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스타우트는 자신의 투구 구종을 선보였습니다. 최대 속도를 추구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세션은 코칭 스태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패스트볼은 랩소도 장비에서 시속 백사십사 킬로미터로 기록되었으며 앞으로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의 첫 불펜 세션을 돌아본 스타우트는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휴식 후 투구하는 것이 상쾌했습니다. 포수 한준수와의 시너지가 특히 즐거웠습니다. 최대한의 힘보다는 제 몸 상태를 평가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패스트볼, 체인지업, 커터, 슬라이더를 차례로 시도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스타우트의 첫 인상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의 체인지업은 섬세함을 보여주었고 스위퍼는 인상적인 각도를 가졌으며 커터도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외곽 구질의 움직임이 주목할 만했습니다. 그는 덧붙여 우리의 많은 팬들을 고려할 때 큰 경기 경험이 있는 선수가 필요했습니다. 스타우트가 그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타우트의 KBO 적응은 현재로서는 매끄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는 공식 공의 크기와 밀도가 자신이 경험했던 것과 다르다고 언급하며 기후 조건은 따뜻하지만 타이완과 유사하여 적응에 도움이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오에 합류하게 된 그의 열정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KBO 베테랑들로부터 많은 정보를 얻었습니다. 이 리그의 풍부한 역사와 국내 선수들의 수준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명망 있는 리그의 일원이 되는 것은 큰 영광입니다. 라고 스타우트는 표현했습니다. 스타우트가 케이비오에 합류하게 된 결정은 미국 선수들과의 대화에서 영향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저의 친한 친구인 카일 하트와 벤자민 라이블리가 케이비오는 꼭 경험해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라고 그는 전했습니다. 이러한 인연은 한국 타격 경향과 현지 요리에 대한 통찰도 제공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현재 리그 일 위로 오 점 오 게임 차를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스타우트는 팀의 성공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제 목표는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는 것입니다. 라고 그는 선언했습니다. 기아의 강력한 타선으로부터의 든든한 지원이 특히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개인적인 목표로 스타우트는 오 번이 선발 기회가 주어진다면 각각의 경기를 승리로 이끌고 싶습니다. 저는 마운드에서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고 향후 계약 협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희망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새로운 장에 대한 열정에도 불구하고 스타우트는 자신의 영입이 이루어진 배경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임스 네일의 부상에 대해 그는 제임스 네일의 명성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빠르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는 한국 시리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훌륭한 투수라고 들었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시즌의 중요한 마지막 구간에 접어들면서 모든 시선이 에릭 스타우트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는 제임스 네일의 공백을 메울 수 있을까요? 그의 경험과 다양한 투구, 구질이 케이비오에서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이 여전히 남아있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팀과 열정적인 팬들이 스타우트의 기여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스타우트의 KBO 데뷔 정확한 날짜는 비자 문제로 인해 아직 불확실하지만 최근 타이완에서의 활동을 고려할 때 이범호 감독은 스타우트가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즉시 마운드에 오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타이거즈가 로테이션 조정을 고민하면서 에릭 스타우트의 영입은 투수진의 새로운 역동성을 불어넣어 케이비오의 영광을 향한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스타우트의 도착 소식은 기아 타이거즈 팬들 사이에서 큰 흥분을 일으켰습니다. 한 열성적인 팬은 에릭 스타우트의 합류는 정말 흥미진진합니다. 그가 타이거즈의 투수진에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임스 네일의 부상으로 공백을 메울 수 있을까요? 스타우트에 대한 첫 인상은 매우 긍정적이었고 이는 제 기대감을 더욱 부풀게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스타우트의 기술적 능력에 집중했습니다. 스타우트의 패스트볼 속도는 인상적입니다. 그의 체인지업과 스위퍼의 움직임이 훌륭하다고 들었으며 이는 타이거즈의 투수진을 크게 강화할 것입니다. 이제는 케이비오에 얼마나 잘 적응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스타우트가 빠르게 적응할 것으로 낙관하고 있습니다. 타이완과 한국의 기후 유사성을 고려할 때 스타우트가 빠르게 적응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의 경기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한 팬이 전했습니다. 스타우트가 미국 선수들과 케이비오에 대해 나눈 대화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도 팬들에게 전해졌습니다.
한 팬은 그가 다른 선수들과 케이비오의 장점에 대해 이야기한 것을 듣는 것은 고무적입니다. 이는 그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입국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며 팀에 미칠 영향이 기대됩니다. 라고 코멘트했습니다. 시즌이 결정적인 단계로 접어들면서 팬들은 스타우트의 도착을 잠재적인 게임 체인저로 보고 있습니다. 스타우트가 타이거즈에 합류하는 것이 시즌 막판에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경험과 다양한 투구 구질이 케이비오에서 어떻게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라고 한 열정적인 팬이 공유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은 스타우트의 성과를 넘어 제임스 네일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바람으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선수와 기존 선수들 사이의 깊은 연결을 보여주는 균형 잡힌 시각이 팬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릭 스타우트가 기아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을 준비를 하면서 팬들, 팀 관계자들, 그리고 야구 분석가들 사이에서의 기대감은 매우 큽니다. 타이완에서 한국으로, 그리고 KBO 페넌트 레이스의 중심으로 향하는 그의 여정은 이천이십사 시즌이 극적인 결말로 치닫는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한국 야구계의 숨막히는 고비 상황 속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대담한 결단이 화제입니다. 팀의 스타 투수 제임스 네일이 시즌 내내 결장하게 되면서 기아는 타이완 리그에서 갓 돌아온 삼십일 세 좌완 투수 에릭 스타우트를 영입하여 투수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로 결정했습니다. 에릭 스타우트의 한국 입성은 순식간에 이루어졌고 그는 이미 기아 타이거즈의 일원으로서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불펜 세션에서의 첫 투구는 코칭 스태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투구 구종과 속도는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타우트는 자신의 투구 기술에 대해 만족감을 표시하며 한국 시리즈 진출을 목표로 삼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이범호 감독과 팀 관계자들은 스타우트의 첫 인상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들의 평가에 따르면 스타우트의 체인지업과 스위퍼, 그리고 커터는 모두 높은 수준을 보여주었고 외곽 구질의 움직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스타우트는 한국에 적응하는 과정이 순조롭다고 밝히며 타이완과 유사한 기후가 그의 적응을 돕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타우트의 합류는 기아 타이거즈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스타우트가 제임스 네일의 공백을 성공적으로 메울 수 있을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뛰어난 투구 능력과 경험이 팀의 성공에 기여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특히 스타우트의 패스트볼 속도와 구종의 다양성은 팀의 투수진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 시즌의 중요한 시점에 접어들면서 스타우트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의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흥미로운 상황에서 계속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리그 일 위로 오 점 오 게임 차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스타우트의 투구는 팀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스타우트가 빠르게 적응하고 팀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타우트의 KBO 데뷔 날짜는 비자 문제로 인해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범호 감독은 스타우트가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는 즉시 마운드에 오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스타우트의 입성과 그의 투구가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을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팬들이 함께 스타우트의 성공적인 적응과 팀의 시즌 목표 달성을 응원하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사 시즌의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